안녕하세요, 이더리움 홀더 여러분들, 정준호 트레이더입니다. 지금 이더리움이 막 크게 변동성을 뭐 이제 보이진 않으면서 계속 횡보하는 모습이 나오다 보니까 몇몇 홀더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조금 불안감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러다가 이제 막 이렇게 갑자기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이게 그렇게 막 갑자기, 갑자기 이제 뭐 급락이 나올 확률은 굉장히 낮다라는 거를 먼저 염두에 좀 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만 지금 이더리움이 이렇게 막 먼저 움직이고 있진 않는 이유는요, 이 거래량이라는 게 이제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건, 자, 다만 이 이더리움이 지금 움직이지 않는 이유는요, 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건 이제 홀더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좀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홀더 여러분들한테 왜 이거 지금 조정의 흐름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어떤 식으로 이거 매수에 대한 방향성을 좀 잡으셔야 되는지, 그리고 이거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은 얼마에서 파는 게 가장 좋을지를 오늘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홀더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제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거 주봉상을 가가지고 좀 먼저 얘기를 드려볼 건데요. 지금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요, 이제 분명히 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이제 드렸어요. 근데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어때요? 거래량이 지난주부터 좀 완전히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이더리움은요, 당분간 조금 이제 더 횡보의 구간이 이제 나오면서 거래량은 어쨌든 더욱더 죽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일단 절대 홀더 여러분들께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거래량이 어쨌든 죽어간다라는 거는 결국 이더리움이 이거를 더 위, 이게 더 위로 이제 상승을 못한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코인의 가격이 얘가 이제 올라가려면은 어쨌든 거래량이라는 게 항상 들어와줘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는 대략적인 가격대를 좀 알고 계셔야겠다. 이게 이제 오늘 영상의 좀 핵심이니까 거-, 우리 홀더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더리움을요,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일 때, 삼백오십만 원 정도일 때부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어떻게 끌고 왔었냐. 자, 잘 보세요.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한 번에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쨌든 야금야금 좀 이거 물량을 소화할 시간이 필요하고, 거기에 따라서 기간에 대한 조정과 가격에 대한 이 조정이 나온다라고 저는 얘기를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래서 홀더 여러분들한테도 이제 여기 삼백오십만 원의 구간에 이제 여기 왔을 때는 진짜로 좀 마음 편하게 이제 물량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중요하다고 했었던 가격이 이제 바로 여기 바로 위에 이제 삼백칠십오만 원, 이 삼백칠십오만 원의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죠? 근데 이제 이거 보시면 어때요? 이거 일봉상으로 돌아가 볼게요. 일봉상으로 와서 한번 보시면요, 결국은 이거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었던 포인트가 여기 삼백칠십오만 원의 가격대를 진짜 지나면서부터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홀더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이더리움이 많이 올랐으니까 그냥 고가에서 갑자기 좀 조정의 흐름이 이렇게 막 나오니까 좀 무섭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 충분히 공감은 합니다. 하지만 들어왔었던 지금 거래량들이 너무 많고요. 그리고 이제 엘리어트 파동에 의거해서 지금 여기 가격, 이제 여기 육백만 원, 이 육백만 원의 가격, 지금 여기 이제 아래가 일 차 파동, 그리고 이제 여기 나올 게 뒤에가 이제 이 차 파동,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삼 차 파동까지 남아 있어요. 근데 아까 제가 이제 뭐라고 했죠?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는 와중에 거래량이라는 게 어쨌든 너무나 좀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한 번에 이런 식의 막 급락은 만들어낼 수가 없다. 그래서 혹시나 만약에 빠지더라도 충분히 이거 매도할 수 있는 기회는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너무 크게 걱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그러니까 조정의 흐름이 이제 나올 확률보다 오히려 그러니까 조정의 흐름이 나올 확률보다 저는 급등의 흐름이 좀 더 나올 확률이 이게 높다라고 좀 이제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손실을 볼 확률보다 어쨌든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이 경우의 수가 저는 더 많다라고 판단을 해서 어쨌든 지금은 버티는 게 맞다. 그래서 저는 지금 먼저 대략적으로 이더리움에 열려있는 가격대를 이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러니까 저는 대략적으로 지금 한 오백팔십만 원, 이 한 오백팔십만 원 정도 구간까지는 저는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뭐 조금 더 빠지면은 오백칠십만 원 정도까지. 그러니까 여기는 한번 이제 눌리기 시작하면 이제 한 번 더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에 다시 한 번 더 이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지금 여기, 여기, 이제 여기 라인 있죠. 거래량이 터졌었던 흔적, 그러니까 이제 팔월 중순, 팔월 중순에 만들어졌던 이 라인의 매물대 라인을 이제 돌파를 할 때가 지금 굉장히 좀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매매하는 스타일 자체가 어쨌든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이제 매물대 요걸 좀 잡아놓고, 우리가 아래에서 샀으면은 어쨌든 위로 또 올라가다가 이게 거래량이 터지느냐 안 터지느냐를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럼 터지면은 이제 당연히 돌파, 아니면은 또 조정의 흐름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이제 미리 이거 매도할 수 있는 포인트가 이제 좀 나오겠죠. 그래서 좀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지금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홀더 여러분들께서도 조금 실시간으로 나도 이거 좀 매수에 대한 타점과 이제 매도에 대한 타점들 이런 것들 좀 공유를 같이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간단합니다. 일단 이더리움 홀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에 일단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되고요. 저한테 편하게 말씀을 해주세요. 여기 공일공 삼삼오일 사오육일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기에다가 이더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요거 딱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우리 홀더 여러분들이 어쨌든 제 채널의 구독자가 또 되어주셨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이거 이더리움, 이더리움에 관련된 이제 매수와 매도에 대한 이제 전략들 요런 것들을 제가 다 자세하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또 상황들 파악하다가 이제 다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이거 지금 사셔야 된다, 지금 파셔야 된다 이렇게 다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다 타점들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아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이더리움이 이거 다시 한 번 더 상승의 흐름이 어쨌든 나왔을 때는 분명히 이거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올 거다. 그러니까 이거 놓치시지 마시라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매도를 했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죠. 어쨌든 올랐다가 또 얘는 떨어질 거니까 우리는 하락에 또 이제 베팅을 하면서 올라갈 때 또 이제 수익, 떨어질 때도 수익, 그러니까 양방향에서 좀 수익을 한번 먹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는 이 가격대를 이제 조금 활용을 해서 실시간으로 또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제가 같이 공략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번에 이제 이 레드스톤, 이 레드스톤이라는 코인도 제가 같이 한번 또 공략을 해드렸죠. 이걸 이제 제가 일요일에 이거 구백팔십 원 정도일 때, 구백팔십 원 정도일 때 급등의 흐름이 좀 나오고 있을 텐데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거 조금 더 싸게 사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께서는 저는 이제 구백칠십오 원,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싸게는 구백오십 원, 지금 요 정도를 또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지금 여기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 여기 구백오십 원과 지금 여기 구백칠십오 원이라는 가격대를 지나면서부터 거래량이 빵 터지기 시작하더니 이제 급등의 흐름 바로 만들어졌죠, 또. 그래서 이때 최고가가 이제 천구십 원까지 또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는 일요일에 이제 좀 급등하는 코인으로 이렇게 또 급등을 했는 이제 코인 중에 그래서 좀 한 십 퍼센트 정도, 약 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좀 수익을 먹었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좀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신규로 급등하는 코인들 다 같이 이제 공략을 해드리면서 영상도 올려드리고 막 하고 있는데, 이제 나도 그래서 좀 이렇게 신규로 급등하는 코인도 좀 같이 공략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제 번호 있죠? 여기에다가 이거는 숫자 삼, 이분들은 이제 숫자 삼 하나만 남겨놔주세요. 이제 숫자 삼만 또 남겨놓으신 분들은 이제 제가 이렇게 레드스톤처럼 또 신규로 급등하는 진행하는 코인들이 있으면은 제가 이제 얘네들도 다 매수가랑 매도가랑 제가 다 지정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정확한 타점들 제가 다 지정을 해가지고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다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거 이- 지금 매수하세요, 지금 매도하세요, 이렇게 다 말씀을 드리고 문자를 드릴 거니까 편하게 이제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홀더 여러분들은 그러면 이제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대로만 업비트 켜서 매매하시면은 된다. 그래서 좀 요렇게 이제 또 단기 급등하는 코인들로도 좀 재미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편하게 연락을 좀 주시고요. 이제 어쨌든 지금 요렇게 횡보장, 이 지금처럼 좀 횡보장이 이제 좀 지겨울 때 같은 경우에는 조금 흔들림 없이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정준호 트레이더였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